이쪽 찬이 쪽 안 보고 있어.
야, 앞에 있다.
지금 내 쪽이 다 지금 뚫렸어. 아, 미친 수류탄 디펜스 제대로 못 넣어.
내려와, 내려와. 내려와, 내려와.
수류탄 디펜스 하고 있어. 미친. 나 수류탄 지금 막 피하고 있어. 지금 내가 피한
형, 형, 내려와, 내려와. 아, 능선에 있다.
저 멀리 있다. 아, 내려왔다, 내려왔다, 내려왔다. 한 놈 내려왔어, 한 놈.
아, 나무, 나무, 나무. 수빈 아까 거기 죽었던 나무.
두 놈, 두 놈, 두 놈 왔어. 내 쪽에 두 놈.